눈빛만 봐도 이 멤버가 지금 뭘 숨기고 있구나, 뭔가 약간 불편하구나, 기분 좋은 일인데 안 좋은 척 하는 거 다 티가 날 것 같아요.
그쵸.
진짜 다 알아요.
제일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멤버가 누굽니까?
Is she?
가을이 제일 안 돼요?
네.
왜 어떤 뭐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혹시?
뭐 물건 같은 걸 숨길 때 뭐 다른 멤버들은 진짜 숨겼어.
네.
그러면은 아, 너 내 핸드폰 어딨냐 이러면 어 진짜 없다 이렇게 하는데 가을이는 없는데.
네.
맞아. 괜히 찌는 표정이.
미소가 네.
다 티나는구나.
네.
우선 티나요, 우선 티나.
정말 잘 속이는 멤버. 새봄 잘할 것 같은데 수경이가.
저요? 근데 새봄 언니는 막 그렇게 장난을 네, 하지 않아요.
굳이 나서서 하지 착한 아이입니다.
네, 네.
약간 당하는 편이에요.
그치. 저는 정희 아니면 수경이. 정희, 뭐야? 아, 나한테 그러지 마요. 이렇게 딱 해요, 딱.
네.
그럼 진짜 미안해.
근데 수경이도 약간 티나요. 내 핸드폰 어딨어? 그럼 일단 찾아봐줘야 되잖아요. 근데 나 아니야. 이렇게.
아니 하도 하도 하니까 나 아니야.
찾아봐줘야 되는데.
포커페이스를 잘 해야 되는, 포커페이스를 잘하는 코너가 페이버릿 최고의 또 lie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희 씨 나와주시고요. 자, 질문 회의해 주세요. 자, 일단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막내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한 것 같아요. 쳐다보지 마세요. 자,
페이버릿의 비주얼 센터는 서연 언니라고 하지만 솔직히 나는 나라고 생각한다. 페이버릿의 비주얼 센터는 정이다.
자, 페이버릿의 <laughs> 비주얼 센터는 왜 너희들이 하니 당연히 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나빴다. 진짜 나쁘셨다. 당연히 난데. 하나, 둘, 셋.
나라고 생각한다.
하나, 둘, 셋.
아니다.
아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짓 나오면
건들지 마라고 했는데.
거짓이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듣고 가실게요.
잠깐만요.
아, 우리 페이버릿의 엔딩 센터는 나다. 그 누구도 뺏을 수 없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니까 그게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아닌데 내가 솔직히 뭐 서연이보다 비주얼 센터다 이렇게 생각한 적 없지만 이제 막 방송 같은 걸 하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엔딩이 잡힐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살짝 왜 날까? 이러면서 약간 건가?
의문이 든 적이 있는
약간 이런
이거의 속마음은 왜 이제야 날 잡아줬니?
뭐라고요?
농염한 언니.
자, 질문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러요, 가을 씨.
나는 왔어요?
네. 네.
나 봅시다.
아, 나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까 아라가 언니 파트가 탐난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때 아라가 나보다 못했다 생각한다.
아라는 나보다 아직 안 된다. 아래다.
컸다. 어림도 없지.
하나, 둘, 셋.
네. 네.
아라 나보다 안 된다.
이야. 재밌다.
그리고 또
거짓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손 너무 떨고 있어.
하지 마.
와 진짜. 나 저거
이거 제대로다.
아직 모자랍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아라보다 나이가 좀 많은 언니로서 좀 더 그 경험과 연륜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라는 약간 애기 같은 면이 조금 묻어있지 않았나, 저보다는.
네, 함께했습니다. 네.
둘, 셋!
You're my favorite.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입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당연!
알람 설정도
부탁한다냥!